안녕하세요. 예수의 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북한 땅에 사는 백성들 너무 불쌍하죠. 너무 비참하죠. 먹고 살 길이 너무 막연합니다. 고난의 행군 때 이백만 명 이상이 굶어 죽었어요. 코로나 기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이 북한 땅을 우리는 외면하면 안 됩니다. 북한의 김정은 정권 무너지고 교화소들마다 문이 열며 자유통일 복음통일되도록 한국교회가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하고 해야 될 일을 감당해 나가야 될 겁니다. 어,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열려지기 전에 이 중국은 국제사회에 아주 유화적인 제스처를 내놨어요. 탈북민들을 돌려보내지도 않았고요. 자, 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앞두고서 여러 북한 인권단체들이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일에 개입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어, 북한에 잡혀있던 스무 살의 어린 딸을 위해서 그 어머니가 북한, 아, 중국 정부에다가 편지를 보내기도 했어요. 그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죽음의 문턱에 있는 내 딸을 살려주세요. 저희 딸은 세상에 태어난 지 이제 겨우 이십 년, 희망의 꽃 피워볼 어린아이에 생활난으로 중국 땅을 밟은 죄밖에 없는데 이 년이 넘는 긴 세월을 힘겨운 옥고를 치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잡혀 감옥에 갇힌 거죠. 탈북했다는 이유로. 중국에 가면 쉽게 돈을 벌어 가족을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은 공안에 잡혀 북송이라는 위험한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북송은 곧 죽음이라는 걸 잘 알기에 가슴이 미어지는 아픔 속에 뜬 눈으로 밤새워 보낸 세월이 벌써 이 년이 넘었습니다. 애를 살려보려고 능력껏 뛰어봤지만 엄마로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딸애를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힘든 세월 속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너무나 많은 고생을 시켰는데 오늘은 북송이라는 죽음의 문턱에서 생사를 판가름해야 하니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습니다. 살겠다고 중국 땅을 밟은 죄밖에 없는데 그것이 죄가 되어 억울한 죽음을 당해야 하니 가슴 아프고 기막힌 사연을 그 누가 해결해 준단 말입니까? 그것은 오직 중국 정부만이 해결해 줄 수 있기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마음을 열어 중국 땅을 밟은 죄값을 용서하여 주시고 살려 주십시오. 난민으로 인정하여 엄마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십시오. 평생 감사하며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 딸만이 아닌 중국 감옥에 구류되어 있는 수많은 탈북민들이 구원의 길을 얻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들도 중국 정부의 감사함을 알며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딸의 구원을 간절히 바라는 한 어머니 박선영 올립니다. 그런데요, 이천육백 명이나 되는 탈북자들, 중국 정부에 구속되어 있는 이 엄청난 백성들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끝나자마자 북한으로 북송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탈북자들 북송되면은 그 신세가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우리는 알죠. 고문당하죠. 임신한 여성의 경우 강제 낙태를 당합니다. 영아들이 살해를 당합니다. 온갖 강제 노역에 시달려야 돼요. 살 길이 없어요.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풀려난다 하더라도 고문의 후유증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이 중국 정부는요, 그 많은 탈북자들을요, 죽을 거 빤히 알면서, 고문당할 거 빤히 알면서, 절망의 구렁텅이에 떨어져서 인생이 끝장날 걸 빤히 알면서 다 북한으로 보내버렸어요. 참 안타깝죠. 어, 제가 굉장히 속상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인권, 인권, 인권 그렇게 목소리 높여 따지는 사람들이요, 정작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의 탈북자들이 얼마나 고통당하는데 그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입에 자물쇠를 채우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일본에 대해서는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면서 반일 정서를 부추기면서 정작 일본보다 더 많은 피해를 대한민국에 미치는 이 중국 정부를 향해서 입 다물고 있다는 겁니다. 친중 정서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북한 백성들을, 탈북자들을 강제로 북송하는데도 이것에 대해서 성명서 한번 발표하는 적이 없고 이거 그만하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인권이 아니죠. 거짓이죠. 패션 인권이죠. 뭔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번 북송건에 대해서는요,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도 할 말이 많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외교 정책을 펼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탈북자들이 북한에 북송되지 않도록 물밑 작업을 좀 많이 벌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모르겠어요. 제가 정보가 없어서 이 구체적인 자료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앞장섰는데 애를 쓰고 땀을 흘리고 노력을 했는데 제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방관하고 있었다면, 침묵하고 뒷짐지고만 있었다면 이거는 정말 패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북한 문제는 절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정서를 보면은요, 남과 북이 통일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경제비용이 막대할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남한과 북한의 문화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융화되는데 큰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국가적인 혼란이 생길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은 혹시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효율성의 원리, 경제의 원리에 입각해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북한 동포들도 구원받아야 돼요. 특별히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신앙을 지키느라고 전 존재를 쏟아부었잖아요. 굶주리면서 수많은 고통을 겪으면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놓지 않았잖아요. 그들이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날이 속히 오도록 한국교회가 힘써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장담컨대 그런 혹독한 공산 독재 치하에서 믿음을 지켰던 그들은 한국교회 신자들보다 하나님 앞에 더 바로 서 있습니다. 목숨 걸고 순교할 각오, 선교할 각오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북한의 기독교 박해는요, 이슬람 국가들을 능가합니다. 불교 국가들을 능가합니다. 힌두교 국가들을 능가합니다. 오픈도어 선교회가 발표를 하죠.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 국가는 북한이라는 것. 이 순위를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어요. 이런 세계 최악의 박해 국가 내에서 믿음을 지켰던 그들은 이슬람권까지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무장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남한과 북한, 한국교회와 북한교회가 연합해서 땅끝까지 선교하는 이 마지막 때 사명을 감당하도록 한국교회가 끝없이 기도하고 이 일에 앞장서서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탈북민들에서 외면하지 마시고 그들을 보살피며 기도하며 또 할 수 있는 일을 해나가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